안녕하세요. 저는 일반적인 회사를 다니고 있는 김정연입니다. 저는 현재 직장 외에 다른 수단으로도 돈을 벌고 있고 오늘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드리게 된 이유는 여러분께 제 경험을 소개시켜드리고자 나오게 되었습니다. 음, 저는 몇 년 동안 회사에 근무하면서 치솟는 금리와 물가에 직장을 다니면서 주식 코인도 해봤지만 항상 손실만 보고 있었어요. 주변에서 돈 될 만한 재테크는 모두 경험해봤는데 직장인이다 보니 시간도 많지 않고 전문적으로 진행하는 것도 어려웠어요. 그러다 보니 전략적인 재테크가 아닌 그저 투자금을 넣어두고 방치만 하는 식의 투자를 많이 하다가 손실 경험이 많았어요. 그런데 이 재테크를 알게 되면서 인생의 전환점이 되었고 제 인생의 변화가 생기기 시작했어요. 이 재테크는 안정성까지 겸비하고 있어서 정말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그리고 현재는 여유로운 삶을 살고 있고요. 투자를 하다 보니 수익보단 손실이 커지기 시작하면서 이 방법은 나한테 맞지 않다고 생각하고 있을 때 주변 회사분들이랑 지인분들이 추천을 해줘서 알게 되었어요. 처음에는 주식 현물과 코인 현물밖에 알지 못했었는데 다들 이 재테크를 통해 수익을 많이 봤다는 얘기를 듣고 소개받은 투자회사 팀장님께 연락을 한번 해봤어요. 그리고 담당자를 배정받고 이 재테크에 대해 설명과 상담을 받고 컨설팅을 받게 되었어요. 솔직히 처음에 수익을 백 퍼센트 보장이라고 하시길래 믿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당시 상황에서 주식에 손실된 금액이 너무 컸고 가지고 있던 종목들마저 정리해야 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컨설팅을 받고 믿고 투자를 해봤어요. 와, 결과는 말 그대로 대박이었어요. 주식 같은 경우에 나 같은 직장인들은 시장 흐름을 항시 볼 수 있는 상황도 아니었고 그쪽에 대한 전문성도 없었기 때문에 항상 넣어두고 시간이 지나면 매도할 타이밍을 놓치는 경우도 있었었고 열 종목 중 아홉 종목은 손실을 보기 일상이었어요. 제가 늘 손해보는 구조인 거죠. 하지만 요즘 사람들 존버라고 하죠. 손실이 나 있으니 쉽게 손절을 할 수도 없는 경우가 많았었고 언젠간 오르겠지 하고 기다리다가 물린 종목들이 많았기 때문에 또 다른 투자에 대한 두려움이 너무 컸어요. 이 재테크는 담당 팀장님이 너무 친절하게 정확히 설명을 해줬고 하나부터 열까지 실시간으로 일 대일 리딩을 해줬기 때문에 그때그때 수익이 나는 게 눈에 보여서 너무 좋았어요.
당연히 수익이 너무 잘 나고 리스크가 거의 없는 것 같아서 그게 제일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전문가가 옆에서 일 대일로 리딩을 해주기 때문에 모든 걸 믿고 맡길 수 있었고 또 다른 투자 종목보단 단기간 수익이 나는 게 눈에 보여서 그게 가장 좋았어요. 잘 모르는 제가 하는 투자가 아닌 전문가의 도움을 충분히 받고 안정적인 수익을 올릴 수 있다는 것이 이 투자의 가장 큰 장점이 아닌가 싶네요. 어, 투자 금액은 약 일억 원 정도 되고 수익은 원금을 제외하고 총 사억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정말 나름 이 젊은 나이에 이 재테크를 알게 되고 또 투자한 걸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이 재테크를 모르고 지금 이 순간까지 주식으로만 투자를 했다면 또 수익은 못 본 채 존버만 하는 개미로 살아가면 계속해서 손실만 보고 있을 거예요. 그때를 다시 생각하니 정말 끔찍하네요. 어, 다들 꼭 이 재테크를 경험해 보시고 상담받고 과감하게 투자를 하셔서 어려운 시기에 경제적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투자라는 게 리스크가 따라오기 때문에 투자하기 앞서 두려움이 먼저 생길 수밖에 없지만 이 투자는 혼자 하는 투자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전문가가 일 대일로 꼼꼼히 도와준다는 것이 이게 믿음이 생기고 확신으로 다가온 것 같아요. 요즘 혼자 주변 지인들 말만 듣고 주식에도 몇 천 몇 억의 투자를 하고 있죠? 투자는 정말 자기 주장만 고집해서 하는 것보다 이렇게 확실한 종목과 전문가와 함께 진행하는 것이 안정적인 수익을 위해서는 정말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그렇게 혼자 리스크 있는 종목들에 몇 천 몇 억을 투자해서 불안한 마음을 계속 안고 있기보단 그 과감한 투자를 내가 경험한 이 재테크에 투자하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네, 경제 침체 속에서 빛이 돼줄 이 재테크를 여러분께 꼭 추천드립니다.